이거 어차피 또 저 위로, 붙- 저로 붙어야 되거든? 나왔다. 수류탄 날라온다, 수류탄 날라온다.
아씨. 나왔어? 어디?
아니, 아니, 다시 들어간 것 같아. 야, 밑으로, 밑으로 갈래? 여기 안 보이거든? 여기 살짝 고저차 있어가지고.
아, 이렇게. 아, 나
저기 나무 밑에 그대로 있나 보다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기절.
한 번 더.
지금 갈래? 해우소 쪽으로? 붙을래? 어떻게 갈래?
붙을게.
가자.
아, 샷건! 나이스.
킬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
들어오라고? 아, 이게 올 것 같은데.
아니야, 걸쳐, 걸쳐, 걸쳐. 들어와.